S펜을 뽑으면 바로 페이지 버디가 동작하면서 어, S펜 모드로 어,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S펜으로 사용했을 때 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 지금 메모가 먼저, 어, S메모가 먼저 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부분도 같이 동시에 같이 바뀌게 됩니다. 실제 보시면 제가 이걸 닫아 놓고 어, 다른 페이지를 이렇게 열어 놓고 제가 이걸 당기면 바로 페이지도 바뀌고 아래 부분도 동시에 같이 바뀌게 됩니다. 이 S펜이 좀 변경된 부분이 있는데요. 어, 기존의 어, 갤럭시 노트 같은 경우에 지금 노트 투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아래쪽에 어, 메뉴를 눌러보면 동작을 안 합니다. 네, 지금 동작을 안 하는데요. 근데 어, 이 S, 기존 S펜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갤럭시 노트 팔 점 영에서는 아래쪽에 메뉴가 눌러집니다. 당연히 지금 바뀐 새 펜으로도 되고요. 네, 기, 기본 펜으로도 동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기존의 갤럭시 노트 어, 때는 어, 아래쪽에 이 버튼 누를 때 어, S펜으로 못하고 손가락으로 눌렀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고요. 그러니까 모든 부분을 다 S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손가락 터치하듯이. 그러니까 장갑 끼고 있는 상태에서도 어, S펜을 손에 쥐고 있으면 뭐든 사용 가능하고요. 예, 지금 쓸어내서 내용도 볼 수 있고 페이지도 넘겨볼 수 있고요. 메뉴도 띄울 수 있습니다. S펜의, 어, 에, 아, S노트에 대해서 좀 설명하죠. 지금, 어, 지금 노트들이 있는데 노트를 하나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삼아 미리 양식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용을 추가하고 싶으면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어, 길게 터치하면 지금 내용이 나타나고요. 그 여기 이 부분에, 어, 사진 지금 바로 촬영해서 넣을 수도 있고 이미지를 선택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아래 부분에서 아무 이미지나 하나 선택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를 지금 선택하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 완료 누르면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다른 데 선택하고 다른 이미지도 또 동일하게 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펜도 내용도 입력해 놓을 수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걸 뭐, 어, 지금 속도 같은 거 보시면은 꽤 빠르게 입력되고요.
제가 너무 대충 글자 썼지만은, 어, 좀 글자를 잘 쓰시는 분들은 좀 더 글자도 이쁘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소개해드리면 지금 펜 종류가 지금 여러 가지 나타나는데요. 펜 종류 누르고 펼쳐서 보면은 이제 펜 두께와 뭐 색깔, 느낌 등을 바꿀 수가 있는데, 근데 자주 사용하는 모드가 있을 겁니다. 자주 만약 이 정도 굵기를 자주 사용한다고 할 때는 어, 지금 밑에 추가된 거 한번 지우고요. 만약에 이런, 어, 색깔을 자주 사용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지금 여기 더하기 버튼 있는데요. 네, 더하기 버튼 눌러서 프리셋을 추가합니다. 그럼 오른편 나타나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는 좀 굵게도 좀 굵게 하고 다른 색도 또 바꿔보죠. 이것도 추가해 봅니다. 그럼 하나씩 계속 추가되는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모드를 미리 지정을 해 놓습니다. 색깔도 그렇고 네, 추가를 해 놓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 네, 마지막 부분에 눌러보면 제가 아까 프리셋으로 지정한 부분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선을 그릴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부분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선을 그리고 이거 선택해서 또 그리고 또 그리고, 그래서 반복적으로 계속, 어, 기존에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반복해서 이 과정 다시 굵게 조정하고 다시 방금 했던 서, 어, 색을 선택하고 다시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서 해야 되는데, 이제는 프리셋을 추가해 놓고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떠 있는 창을 다시 작업할 때 이 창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계속 띄워놓고 작업 가능합니다. 좀 바꾸고 또 하고, 색만 바꾸고 또 하고, 색만 바꾸고 또 하고, 프리셋 또 이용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어, 여러 번 번거롭게 작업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작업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뭐 굵기도 당연히 조정 가능하고요. 함수도 입력이 가능한데, 어, 여기 윗부분에 눌러놓으면 함수가 됩니다. 근데 가끔 인식 잘못할 때 있는데요. 지금 여기를 입력을 하면은 위쪽에 제대로 된, 어, 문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입력 한번 해보죠. 네, 지금 에프엑스라고 지금 했으니까 이 부분이 지금 제대로 나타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삽입이라고 누르면, 네, 제가 방금 그렸던 부분이 문자로 변경돼서 제대로 입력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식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요. 지금 글자도 인식할 수가 있는데, 네, 가라고 바뀌죠. 나, 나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어, 그냥 실제로도 그냥 글 쓰듯이 가, 나, 다, 라 이렇게 쓸 수 있지만은 어, 이 부분을 정형화된 글자로 다시 바꾸고 싶을 때는 네, 지금 모드로 바꿔서 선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직접 타이핑을 해서 넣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타이핑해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모드는 여러 가지 지원하는데 지금 아래쪽에 어, 키보드 모양을 된 게 보이는데요. 이 부분을 길게 눌러봅니다. 길게 누르면은 설정 부분도 뜨고, 근데 지금 기본 키 모양, 그리고 키가 이동할 수 있도록 이걸 선택하면 키를 이렇게 가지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예, 원하는 데 이동할 수 있고요. 다시 또 길게 눌러보면 양쪽으로 어, 벌어진 모양이 있는데 이걸 선택하면 키보드가 양쪽 이렇게 벌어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할 때 사용하라고 되는 거고요. 물론 이 키도 사용하려면 좀 익숙해져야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제가 이어, 이거 이용해서 아 지금 여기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녹화하는 모드도 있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면 지금 여기 녹화 버튼이 있는데 녹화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이렇게 내용을 입력해 봅니다. 화살표도 그려보고, 그리고 다시 프리셋 변경해서 다른 색으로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저장을 합니다. 네, 종지하고 저장하면, 그리고 닫기 누른 다음에 지금 제가 아까 방금 만들었던 내용을 다시 들어가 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재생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재생하는 버튼 눌러보면 제가 아까 막 입력했던 부분들이 다시 제가 지금 다시 그리고 있는 듯하게 다시 이렇게 어, 애니메이션처럼 진행되면서 나타난 게 보입니다. 이러면 좀 더 뭐 설명하거나 할 때, 뭐 아니면 편지를 써서 이렇게 누구한테 보여주거나 할 때, 그때 막 글자가 이렇게 써지는 것처럼 해서 좀, 어, 극적인 효과를 좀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어, S메모는 어, 들고 다니면서 자주 입력을 해야 다시 사실 쓸모가 있는데요. 화면이 좀 작으면은 좀 입력할 때 좀, 어, 화면이 좀 좁다는 느낌도 좀 많이 받을 텐데, 뭐 갤럭시 노트 투도 뭐 화면이 작은 건 아니지만요. 근데, 어, 팔 점 영으로 좀 커져서 좀 더 여유롭게 작업할 수 있고, 어, 좀 더 편안하게 작성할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무게도 그렇게 많이 늘어나진 않은 편인 것 같고요. 배터리도 좀 생각보다 좀 오래 가는 편이라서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